자, 구십삼 쪽 중단원 마무리 문제 사 번을 풀겠습니다. 사 번의 문제들은 계산 문제인데요. 그래도 계산은 중요하니까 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이런 문제를 너무 힘들어해요. 자, 일 번. 나는 저기 문제가 더 좋거든. 어, 그렇지. 응용 문제. 자, 저기 문제가 바로 응용 문제야. 이런 계산 문제. 하지만 이번 시험에서는 계산을 확실하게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자, 풀이 과정 쓰는 거 잘 봐보세요. 이엑스 플러스 와이는 사를 일 번이라고 둬. 음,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구를 이 번이라고 둬. 그 다음에 우리는 무엇을 한다? 관찰. 얘를 가감법으로 풀지 대입법으로 풀지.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뭐 선호하는 스타일은 없지만 음, 이 번 같은 경우를 딱 보면 음, 얘를 왠지 x는 하고 변형시키고 싶군 이런 느낌이 확 들잖아. x는 삼 와이 플러스 구가 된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렇게 변형시킨 식을 이 다시라고 하면 음, 이 다시를 일 번에 대입. 이런 간단한 말들은 내가 요렇게 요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써주세요. 내가 무슨 사고 과정을 거쳐서 요런 문제풀이를 하고 있는지. 자, 그러면 음, 그렇지. 뭐 대신에 들어가는 거야? x 대신에. x 대신에 식이 들어가야 되니까 괄호를 해주시고 삼 와이 플러스 구, 그렇지. 더하기 y는 사. 자, 그러면 이제 분배하시면 육 와이 플러스 십팔 더하기 y는 사. 그럼 계산하면 칠 와이는 사 빼기 칠 하니까 마이너스 십사, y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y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면 이 친구를 어디에 대입해? 이 다시에 대입해. 그러면 자, x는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더하기 구. 그럼 마이너스 육 더하기 구니까 x는 얼마? 아이고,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어떻게 써? x는 삼, y는 마이너스 이 또는 x, y는 삼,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자, 문제의 핵심 다시 한번 적으면 뭐 가감법을 쓰든 대입법을 상관없지만 선생님은 그냥 여기 x는 하고 정리했어요. x는 하고 정리한 다음에 어, 내가 뭘 할 거다 얘기해주고 대신 문자가 들어갈 때는 문자 대신 수, 식이 들어갈 때는 꼭 괄호해 줄 것. 음수가 들어갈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다음에 나온 답을 원래 식 중에 하나에 꼭 대입해서 다른 문자의 값을 구할 것. 자, 되셨습니까? 그래서 두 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엑스와이 순서쌍을 찾을 것. 이게 핵심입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 다음 문제. 자, 다음 문제 살짝 보시면, 음, 그래. 다음 문제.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 다시 한번 써보시면, x는 삼 와이 마이너스 육, x는 이 와이 마이너스 오. 오, 이 와이 마이너스 오. 오, 이 문제를 어떻게 풀까? 또 우리는 무엇을 한다? 관찰을 해야지. 음, 뭐 가감법, 대입법 이런 말은 몰라도 나는 무엇이 목표야? 소거, 소거. 한 문자를 먼저 소거하는 거. 음, 지금 이거 이렇게 가면 되겠네. 삼 와이 마이너스 육은 x라며. 얘가 이 와이 마이너스 오잖아. 이게 제일 간단하네. 그치? x 대신에 들어, 요 x 자리에다 요거 대입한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삼 와이 마이너스 이 와이는 얼마? 음, 그렇죠. 마이너스 오 플러스 육. 따라서 y는 일. 자, y는 일이 나왔어. 그럼 이 일을 어디에 대입해? 음, 여기에 대입하는 게 제일 좋지. x는 하고 이미 정리돼 있으니까 이 곱하기 일 빼기 오. 자, 계산하니까 답은 삼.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 y는 일. 자, 오케이. 자, 그럼 삼 번 페이지 굳이 바꾸지 말고 삼 번 갑시다. 오, 근데 삼 번 문제를 적으려고 보니까 오, 괄호도 보이고 사 마이너스, 아유, 내가 헛소리를 하고 있네. 괄호 때문에. 잠깐만 선생님 문제를 적을게. 오, 나름 복잡해, 복잡해. 복잡하면 어떻게 한다? 정리부터 한다. 일 번부터 정리하시면, 일 번을 먼저 정리하시면 사 엑스 빼기 사 와이는 삼 엑스 빼기 칠. 자, 문자는 전부 다 왼쪽, 숫자는 오른쪽. 자, 계산하면 어떻게 돼? 사 엑스 빼기 삼 엑스니까 x 빼기 사 와이는 마이너스 칠.
자, 이 번식 정리하시면 자, 이 엑스 괄호 들어가면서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사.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사 이렇게 되겠지. 자, 두 개를 다시 연립해서 관찰하시면 x 빼기 사 와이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오 와이는 사. 음, 또 새로운 방법을 한번 써볼까요? 자, 일 번식에다가 곱하기 삼을 하는 거야. 그럼 요 얘를 이 번이라고 하고, 그러면 일 번식에 곱하기 삼을 해서 밑에 써주면 어떻게 되냐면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 와이는 칠, 삼, 이십일 이렇게 되겠지. 자, 즉 무슨 얘기냐면 음, 원래 이거 바꾼 식 삼 엑스 빼기 십이 와이는 이십일 하고 원래식 그대로 삼 엑스 빼기 오 와이는 사 정리한 거, 어, 이 두 친구를 다시 비교하니까 뭐 얘가 일 다시 이 다시 굳이 구, 선생님 설명하기 좋게 해놓으면 얘네들을 변변 더하면 어때? 왜? 오, x의 계수가 같고 서로 부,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는 다르거든. 자, 변변 더하면 그렇지. 여기는 마이너스 십칠 와이는 어, 얘가 이십오가 되네. 뭔가 이상한데? 선생님 뭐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계산 잘못한 부분을 빨리 찾아내야 된다. 음. 마이너스 이십일, 마이너스 이십일, 마이너스 이십일. 아유, 정말 나 왜 이러니? 선생님을 닮으면 안 된다, 니네들은 알았지? 마이너스 이십일. 그러면 여기가 어, 여기 아니죠. 그쵸? 얼마? 마이너스 십칠. 그래서 y는 얼마? 일. y는 일을 아무 식이나 대입하는데 제일 간단해 보이는 식. 여기 원래 이 식에다 대입하면 이게 x 빼기 사 곱하기 일은 마이너스 칠, x 빼기 사는 마이너스 칠, x는 마이너스 삼 넘어가니까, 자, 그래서 답은 x는 마이너스 삼, y는 일. 내가 계산을 얼마나 싫어하는지 알겠지? 그래도 여러분은 선생님보다 계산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한 번 더 다른 마지막 문제 풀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는 사 번 문제도 복잡허이 영 점 삼 엑스. 선생님이 잠깐 입을 다물고 문제를 옮겨 적도록 하겠습니다. 실수하지 않도록.
자, 이 영상을 볼 사람은 얼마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내가 마음 놓고 얘기합니다. 자, 따라서 일, 따라서 이. 자, 요렇게 보시면, 자, 얘네들은 계수를 간단하게 바꾼다. 그럼 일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바꾸면 돼? 양변에 얼마를 곱해? 곱하기 십을 해. 그러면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는 십칠. 자, 이 번은 어떻게 해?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한다. 그럼 곱하기 육을 하니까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육, 삼, 십팔. 그렇지. 음, 둘을 비교하시는데, 어, 요런 방법을 오늘은 선생님 또 한번 써볼까 합니다. 어떤 방법을 쓰냐면, 일단 먼저 얘네 둘을 변변 빼는 거지. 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내려오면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일이네. 그럼 y는 넘어가면 x 마이너스 일이네. 오, 두 식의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새로운 식 하나 삼 번을 찾았어. 이 삼 번식을 요 일 다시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사 배의 y에다가 x 마이너스 일은 십칠 이렇게 되겠지. 그럼 삼 엑스 플러스 사 엑스 빼기 사는 십칠, 칠 엑스는 넘어가면서 이십일, 따라서 x는 얼마? 삼. 그러면 이제 y 값은 어디에 대입하는 게 제일 편해 보여? 일, 이, 일 다시 이 다시 삼 중에 그렇지, 삼에 대입하는 게 제일 편하겠지. 그러면 y는 얼마야? 삼 빼기 일 하면 이. 따라서 x는 삼, y는 이. 되셨습니까? 자, 이 방법이 조금 생소할 텐데 지금 여기에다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는 십칠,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십팔에다가 일 번에는 곱하기 사를 하고 이 번에는 곱하기 삼을 해서 x의 계수를 맞춰서 가감법을 쓰실 거예요. 그렇게 해도 괜찮아. 근데 선생님은 복잡하고 어, 숫자가 커지는 걸 싫어하거든. 그래서 얘네들을 변변 빼준 거지. 변변 빼줘도 되잖아. 등식의 성질을 이용한 거니까. 변변 빼줘도 나와, 나와도 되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음, 어, 되게 간단한 계수를 가진 방정식이 됐으니까 얘를 y는 하고 정리한 다음에 이 친구의 y를 대입한 거야. Y를 대입해서 x, y를 소거하고 x값을 구한 다음에 그 x값을 요 변형된 식에 대입해서 y값을 구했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이런 방법으로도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